할렐루야. 주님께서 주신 새 하루를 주님 앞에서 또 주님 안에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이 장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십사 절, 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인데 다 함께 읽기는 너무 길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일부분 발췌해서 우리가 읽겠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그리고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이렇게 함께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그리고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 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먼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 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세우셨고, 이 제사장들을 돕는 지파로 레위 지파를 선택하셨습니다. 제사장은 이 성막에서 제사를 담당하는 사람들이고, 레위인은 성막을 지키면서 이동할 때마다 성막과 모든 기구들을 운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돌아가면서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론과 그 아들들 그리고 레위 지파로 딱 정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서 이 아론과 그 아들들이나 레위 지파가 다른 이스라엘의 사람들보다, 다른 지파들보다 뭐 인격적으로 더 낫다거나 재주나 자질이 더 나은 것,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하나님이 맡기신 이 직분이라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성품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 허물과 결점에도 불구하고 먼저 베풀어 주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먼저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서 계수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태어난 지 한 달 된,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지파의 자손들을 계수할 때에는 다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했는데 왜 레위 자손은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을 다 계수하라 하셨을까요? 다른 지파의 자손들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장정들의 숫자를 세다 보니 최소 나이가 이십 세였지만 이 레위 자손의 경우에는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대속할 자들로서 이 조사의 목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레위 자손들의 이 대속적인 역할과 관련하여서 이스라엘의 장자의 숫자를 계수하라라고 하실 때 태어난 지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의 숫자를 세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나오는 사십 절 말씀에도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태어난 지 한 달 된 아기들, 성막과 기구에 관하여서 봉사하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일에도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는 존재들이 생후 일 개월 아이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까지 다 포함하여 계수하도록 하신 것은 이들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첫 번째로 태어난 이 장자들을 대속하는 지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있는 이 모든 자들을 어떠한 조건에도 상관없이 소중히 여기십니다. 대속하여 주는 이 레위 지파, 이들은 한 달 이상, 한 달 이상 된 남자라면 모두 다 똑같이 사랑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사랑하시며 똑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여기에 묻어 있습니다.
그것이 설령 태어난 지 이제 겨우 한 달 된 아기와 같이 연약하고 힘이 없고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들 모두가 다 똑같이 한 명으로 계수될 하나님의 권속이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를 택하신 그 은혜 앞에서 우리가 무엇이라고 자격을 논하고 자질을 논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은혜를 주신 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을 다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의 목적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는 이 레위의 자손들에 대해서 계수를 합니다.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 아들에 따라 게르손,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렇게 세 계열로 자손들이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이 자손들은 성막에서 각각 맡은 그 역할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따르면 게르손 자손은 그 수가 총 칠천오백 명이고 성막을 기준으로 서편에 진을 쳤습니다. 게르손 자손이 성막에서 맡은 일은 이 막과 장막과 덮개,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성막과 이 제단 사방에 있는 이 뜰의 휘장문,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쓰는 줄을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고핫 자손은 수가 팔천육백 명이면 그 성막 남쪽에 진을 치게 하셨습니다. 이들은 증거궤, 상, 등잔대와 제단, 그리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을 관리하는 직무를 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므라리는 총 육천이백 명으로 성막 북쪽에 진을 쳤습니다. 므라리 자손이 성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받침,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 그리고 뜰 사방 기둥, 받침, 말뚝, 그리고 그 줄들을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들에게 맡겨진 그 일들이 다 달랐고 그들의 진영도 다 달랐습니다. 이것은 이들의 역할에 어떠한 차등을 둔다거나 차별을 두어서 차이를 만들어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각기 다른 역할을 각기 다른 진영에 두어서 각자의 일에 힘쓸 때에 성막이 유지되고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동일한 방식으로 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이 직분과 사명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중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할 때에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라는 영적인 의미를 포함하셨습니다. 서로가 다른 다양성 가운데 통일성, 다양성 가운데 통일성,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친숙한 말로 신약 성경에서 풀어낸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 몸에 속한 지체들로서 각 지체가 머리가 원하는 대로, 머리가 명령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방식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당시에 서로의 다름을 두고 싸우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게 질책과 권면의 말씀을 주면서 이 몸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모든 지체, 신체의 각 기관이 다 같지 않지만 하나인 몸에 속하였기 때문에 눈이 손에게 너는 쓸데없다 하지 못하며 머리가 발에게 너는 쓸데없다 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몸의 비유를 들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은사에 대하여서 설명하는 그 첫머리에 결론과 같은 핵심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기록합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그러면서 각 지체들이 일하는 궁극적인 그 방향성, 그 목적성을 이제 마지막 결론에 밝힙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결국 주님의 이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궁극적인 대전제를 공통 분모로 가지면서 동시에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돌보며 각자의 사명과 사역에 힘써 행할 때에 그 영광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민수기 말씀에도 이 동일한 원칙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막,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라는 상징물이죠. 하나님을 섬기고 유지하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백성들로 하여서 함께 협력하여 일하게끔 만드십니다. 사실 하나님에게는 성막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성막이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고 자연적으로 움직이며 날아다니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도록 하시기 위하여 각자에게 다른 역할과 사명을 부여하시어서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사역하는 것은 곧 특권이고 은혜이며 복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이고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교회 밖으로 우리의 시야를 확장하여서 우리 각자가 소속된 가정, 회사, 지역 커뮤니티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지키고 우리의 자리를 지키며 정해진 규칙을 준수하고 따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은혜 가운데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가 요 몇 주 동안 계속 찬양하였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도 없네, 실수도 없네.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 나의 작은 시야와 생각으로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맡겨진 일에 대하여 주어진 은혜에 따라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또 우리 볼티모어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로 선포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자 우리 이천이십오 년 표어를 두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우리 각자를 부르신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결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작부터 모든 과정 그리고 결과 목적까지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알고 우리 교회가 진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사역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구성원 각자를 향한 사명과 은사를 십분 활용하며 무엇보다도 서로 비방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아주고 사랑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일치된 통일된 방향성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사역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각자, 각자 입술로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양성 가운데 통일성을 부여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원칙, 영적 원칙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레위 자손에게 한 달 이상 된 모든 아기에게도 계수하라 명하신 아버지 그 대속물로 아버지 인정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차별이 없으며 하나님의 사랑에는 구별함이 없으며 모든 사람을 아우르고 포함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모두에게 각자에게 동일하게 맡겨주신 사명, 그 모습이 다르고 그 방향, 그, 그 하는 역할이 다를지라도 그것이 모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그 하나님 마음을 품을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짐을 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 영적 원칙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깨달아서 주님께서 보이신 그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어 주님을 위하여서 사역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부여하신 그 각자의 사명과 역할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서로 정말 다르다고 비방하고 비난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사랑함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돌보고 함께하고 아버지 서로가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어가는, 그리하여서 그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바로 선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그 영적 진에 따라서 그 진영에 따라서 그 자리에 따라서 바르게 순종하며 아버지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레위 자손의 그 종족과 가문에 따라 서로 다른 사역을 맡기셨듯이 우리에게도 이 세상과 이 교회에 맡기신 일들이 있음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주, 눈을 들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모든 우리의 노동과 움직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움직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각자의 은사와 재능 그리고 각자의 사명, 그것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며 오직 주님을 섬기는데 애쓰고 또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